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밀려오는 피로감, 밤새 충분히 자고도 풀리지 않는 무거움, 만성 피로 증후군은 중년층을 괴롭히는 현대인의 고질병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느껴지는 신체적, 정신적 피로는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의 원인과 증상을 살펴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생활습관 개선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은 단순한 피로와는 다릅니다. 이는 6개월 이상 지속되는 심한 피로감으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상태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몸과 마음이 함께 무거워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은 극도의 피로감, 집중력 저하, 근육통, 두통, 수면장애, 그리고 가슴 두근거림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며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겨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신호들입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의 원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는 몸과 마음의 복합적인 불균형에서 비롯됩니다. 주요 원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만성 피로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직장 업무, 가정 문제, 경제적 압박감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급격히 소모시킵니다. 특히 중년층은 샌드위치 세대로 불리며 부모와 자녀를 동시에 돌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로 인한 스트레스는 몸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둘째, 수면 부족과 수면의 질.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회복 능력도 떨어집니다. 수면 무호흡증, 불면증, 그리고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지 못하는 수면의 질 저하가 만성 피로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다음 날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체력이 회복되지 않게 됩니다. 셋째, 영양 결핍. 특히 중년 이후에는 체내 영양소의 흡수 능력이 떨어지면서 비타민 D, 비타민 B군, 철분 등의 결핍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몸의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결핍 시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호르몬 변화. 여성의 경우 폐경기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감소가 만성 피로 증후군의 원인이 됩니다. 호르몬 변화는 체내 에너지 대사와 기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째, 면역 체계 변화. 면역 체계의 변화는 만성 피로 증후군의 중요한 원인입니다. 만성 피로를 겪는 사람들은 종종 면역 체계가 과활성화되거나 약해져서 피로감을 더 느끼게 됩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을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통해 현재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다음 질문에 답해 봅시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피로가 가시지 않는다. 일상적인 활동을 해도 쉽게 지치고 휴식을 취해도 회복되지 않는다. 자주 두통이나 근육통이 발생하며 가끔 이유 없는 열감이 느껴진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머리가 자주 멍해진다. 잠들기가 어렵거나 자주 깨는 등 수면의 질이 좋지 않다. 우울감이나 감정 기복이 심하고 이전보다 감정 조절이 어렵다. 이 중 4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만성 피로 증후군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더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만성 피로 증후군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그들의 일상과 경험을 함께 들어봅시다. 건강한 식습관은 만성 피로 극복의 첫걸음입니다. 에너지를 높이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단순한 식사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은 신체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특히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철분이 풍부한 음식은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너지를 높이는 음식 추천, 녹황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은 비타민 B군과 철분이 풍부하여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등은 뇌 기능과 혈액순환을 돕고 피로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과일 블루베리, 딸기, 아사이베리 등은 염증을 줄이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해야 할 음식, 인스턴트 식품과 가공식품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빠르게 떨어뜨려 피로를 유발합니다. 과도한 당분과 카페인 섭취는 일시적으로 기운을 주지만 이후 피로를 더 악화시킵니다. 신체 활동은 만성 피로 증후군을 극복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꾸준한 움직임은 신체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저강도 운동을 통해 무리 없이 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운동으로는 걷기 운동, 하루 30분 이상 걷기는 신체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기분을 좋게 합니다. 요가와 스트레칭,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정신적 안정을 주는 요가와 스트레칭은 피로 회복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 적절한 근력 운동은 근육의 에너지를 높이고 신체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후 몸의 변화를 느끼고 점차 에너지가 회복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만성 피로의 가장 큰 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만성 피로를 극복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 호흡 운동, 그리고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찾는 것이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완화 방법. 호흡 운동, 깊은 호흡을 통해 뇌에 산소를 공급하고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명상과 마인드풀니스, 하루 10분만 명상 시간을 가지면 정신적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 작은 성취와 즐거움을 찾는 습관을 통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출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 향상 팁. 잠들기 1시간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이완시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만성 피로 증후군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만성 피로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영양 보충, 약물 치료, 그리고 심리 치료 등이 있습니다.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을 악화시키는 나쁜 습관들도 있습니다. 지나친 카페인, 알코올 섭취, 흡연, 불규칙한 생활 패턴은 피로를 가중시킵니다. 이를 피하고 아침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피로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 증후군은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꾸준한 관리와 생활 습관의 작은 변화가 피로 회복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통해 조금씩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 당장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만성 피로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건강한 생활을 함께 이어나갈 수 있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